자, 보세요. 자, 일자로 서서 달려가면서 열 시 방향 패스하듯이 쭉 와서 몸을 여섯 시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달려간다. 디딤발 잘 디뎌준다. 스윙은 열 시 방향으로. 그러면은 여섯 시에서 열두 시 방향, 여섯 시에서 열두 시 방향으로 달려가서 디딤발 디디고 열 시 스윙. 자, 첫 번째는 이렇게 정면 기준으로 열두 시, 여섯 시, 아홉 시, 세 시 방향 이렇게 있잖아요. 있는데 여기서, 여기서 이렇게 정면으로 그대로 달려가는 거예요. 정면. 그 상태로 다가간 상태에서 디딤발은 자, 때리고 싶어하는 그 방향으로, 어, 이쪽 상단이다. 이쪽 상단이라고 하면은 발 모양은 저는 이렇게 두는 편입니다. 그 다음에 공의 임팩트 부위. 아, 자, 보면은 이쪽 부분 맞추면 돼요. 이쪽 부분. 네, 공 임팩트 할 때 저는 발가락을 이렇게 당겨서 뼈 있는 부분 있죠? 이 부분, 이 부분 맞춰요. 자, 발이 어떻게 들어가겠어요? 이렇게 들어가겠죠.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가겠죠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나서 자, 제 몸 방향이 어떻냐면은 일자로 달려가서 스윙, 이렇게 달려가면서 그대로, 몸은 그대로. 저는 일자로 달려가랬잖아요. 이렇게 일자로. 근데 초보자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서 억지로 뭐 이렇게 돌아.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는 게 아니에요. 포물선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정면으로 달려가면서, 자, 다시 여섯 시에서 열두 시로 가면서 디딤발 디디고 스윙만 열 시 방향으로 드리블하고 안으로 밀어넣고 가면서 자, 그러면은 어떻게 나, 나오냐? 그러면은 이렇게. 여기서 중요한 거는 공을 진짜 끝까지 봐야 돼요. 공을 임팩트 하는 순간까지도. 그러면 이렇게. 알겠죠?
궁금한 건 댓글 남겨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